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오전에 그치겠지만 경북 북부 지역은 오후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휴대하기 간편한 작은 우산 하나 챙기셔야겠습니다. 온종일 흐린 가운데 아침까지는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울진에는 오후까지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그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포항이 이십일 도로 출발하면서 포근하겠고요. 그 외 지역들도 십오 도에서 십구 도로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낮이 되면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비구름이 몰려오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예상이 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 울진이 이십오 도, 영덕 이십육 도, 포항과 경주가 이십칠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린 가운데 울릉도에는 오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 울릉도 이십 도, 독도 십칠 도입니다. 동해상도 빗방울이 떨어지는 가운데 동해 중부 해상에는 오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 비는 목요일에 잠시 소강 상태를 보였다가 금요일에 다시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경상북도의 지난 오 년간 GRDP, 즉 지역 내 총생산 추계 결과 포항만 유일하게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이 산업 구조가 단순한 데다 정치인과 단체장들이 미래 성장 동력을 찾지 못했다는 지적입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계청이 도청 홈페이지에 게재한 이천십오 년 지역 내 총생산 현황입니다. 구미시가 이십칠조 구천억 원, 포항시 십육조 구천억 원, 두 도시가 도내 지알디피의 절반을 담당했고 원전 발전량이 증가한 경주도 구조 육천억 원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외견상 괜찮아 보이지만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오 년간 연평균 성장률을 보면 상황이 심각합니다. 포항시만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겁니다. 포항 경제 침체 원인은 철강 산업의 불황과 주택 경기 부진, 관광 유통업의 경쟁력 부재 등이 겹쳤습니다.
철강 부분에만 너무 집중을 하고 그동안 재미를 봤기 때문에 그 과거 향수를 어쩌면은 빨리 놓지 못한 그런 것이 아마 지금의 어려움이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이천십 년부터 십오 년까지는 이명박 대통령 재임 기간과 겹칩니다. 대통령 배출 도시라는 정치적 승리감에 도취해 전통 산업의 경쟁력을 다지지 못했고 산업 다변화 기회도 놓쳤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대통령을 배출한 도시이고 그다음에 국회 부의장도 있었고 또 대통령의 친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시장 그리고 국회의원들, 시도의원들까지 모두 윗선에 찬 그런 허위 경제의 발표를 하고.
이천십육 년 이후 체감 경기는 더 악화돼 포항이 경북 제일의 도시 위상을 잃지 않을까 우려가 큽니다. 포항시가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부은 역점 사업들도 성과를 내지 못하면서 지역 경제에 도리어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동해선 철도 건설과 영일만항 활성화 등 남북 화해 국면이 포항 도약의 발판이 될 것이라는 위안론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포항시는 지역경제 활성화 긴급대책 보고회에서 재정 신속 집행이나 포항사랑 상품권 추가 발행 등 효과가 미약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대책들만 쏟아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은 지방선거와 관련해 금품을 주고받은 혐의로 전 경주시장 예비후보 예순세 살 이모 씨와 선거운동원 등 세 명을 구속하고 또 다른 선거운동원 세 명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씨는 차명 계좌로 자금을 관리하면서 선거 경비 명목으로 선거운동원 네 명에게 삼천육백여만 원을 제공하고 주민 백여 명에게 청와대 기념품 육백삼십만 원어치를 제공한 혐의로 경찰은 선거운동원들의 자금 사용처도 수사할 예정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전해드리는 동네 일꾼 제대로 뽑읍시다 연속기획. 오늘은 경북도의원 포항 삼 선거구에 대, 선거구에 어떤 후보가 출마했는지 살펴봅니다. 이곳에는 뚜렷한 개성을 가진 네 명의 후보가 출마해 지역 도의원 선거구 가운데 최대 격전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북도의원 포항 제삼 선거구는 원도심인 죽도동과 중앙동, 그리고 바다를 끼고 있는 두호동과 환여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주용 후보는 안전도시 포항을 건설하겠다며 안전모를 쓰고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경북도당 비정규직 철폐특별위원장과 포항시 태극권연합회 회장을 지낸 전 후보는 원도심 재생에 힘쓰는 한편 두호동과 환여동을 해양스포츠 체험특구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당을 바꾸고 사람을 바꾸면 정치 달라집니다. 이젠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여당 후보로서 지역 발전 확실하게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시의회 의장을 두 번 역임한 이칠구 후보는 이번엔 도의회로 활동 무대를 넓혀 포항 발전을 이끌겠다는 각오입니다.
이 후보는 죽도시장 현대화 사업을 완성해 글로벌 명품 시장으로 도약시키고 도심재생 뉴딜 사업 추진과 영일만 관광특구 조성에 적극 나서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죽도 중앙 두호 환여는 포항의 역사요 심장입니다. 그 심장이 이십 년 전부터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에 걸친 시의회 의장 경험을 바탕으로 포항의 심장이 다시 힘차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지역 도의원 최연소 도전자인 정의당 이솔 후보는 에스엔에스용 홍보물을 직접 제작하는 등 다른 후보와는 완전히 차별화되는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북대학교 포항캠퍼스 유치와 포항 지역 기업에서 포항 출신 청년 고용 시 보조금 지급 추진 등 청년이 살고 싶은 지역을 만들기 위해 파격적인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청년이 없는 도시는 미래가 없고 미래가 없는 도시는 청년이 살 수 없습니다. 청년들이 터를 잡고 살아갈 수 있는 포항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적인 부분에 중점을 두고.
사선 도의원에 도전하는 무소속 장두욱 후보는 이번에 당선되면 경북도의회 의장이 되어 지역 현안 해결에 앞장서겠다는 입장입니다. 장 후보는 역사, 문화, 자연사 박물관을 포항에 유치하는 한편 포항 동해안 발전본부를 반드시 공무원 오백 명 이상이 근무하는 경상북도 제이 청사로 승격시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자기가 도의원 공천만 받으면 이긴다 하는 이 자세, 이게 썩은 게 아닌가. 자유한국당의 전략 공천이 잘못됐다. 내가 무소속으로서 분명히 이기고 말겠다 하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집권 여당의 후보와 지역에서 상당한 인지도가 있는 두 명의 후보, 그리고 지역 최연소 후보가 맞붙은 도의원 포항 제삼 선거구. 포항 제삼 선거구는 경북의 다른 도의원 선거구와는 달리 누가 당선될지 쉽게 예측할 수 없는 상당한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
일본이 어제 발표한 이천십팔 년 외교청서에서 독도 영유권을 주장한 데에 대해 경북도의회가 반복되는 독도 왜곡을 강력하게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의회는 일본은 왜곡 날조된 문구를 즉각 삭제하고 잘못된 과거를 반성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신뢰를 회복하는 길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북도 교육감 선거에는 모두 다섯 명의 후보가 출마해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무상급식과 고교 평준화 등 주요 교육 현안에 대해 후보들이 어떤 공약을 내놓고 있는지 비교해봤습니다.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육감 선거의 단골 쟁점이던 무상급식은 후보별 입장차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보수 측인 안상섭, 이경희, 임종식 후보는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확대할 수 있다고 밝혔고, 진보 진영인 이찬규 후보는 무상급식을 넘어 무상교육으로 논의를 넓히자고 제안했습니다. 반면 중도를 표방한 장규열 후보는 예산과 속도를 감안하자며 유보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이영우 교육감 십 년에 대해선 교육청 출신인 이경희, 임종식 후보가 비교적 후하게 평가했지만 나머지 세 후보는 대체적으로 비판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학생 인권조례 제정에 대해선 안상섭, 이찬규, 장규열 후보가 필요성에 공감한 반면 이경희, 임종식 후보는 유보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고교 평준화 확대는 임종식 후보를 제외한 네 후보가 모두 찬성, 전교조 합법화는 이찬규 후보만 찬성, 소규모 학교 통폐합 정책은 이경희 후보만 찬성 입장을 나타내 보수 후보들 간에도 현안에 대한 견해차가 점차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
포항해양수산청은 국가어항인 울진 오산항을 수산업과 해양 레포츠가 공존하는 다목적 어항으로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선 이달부터 칠억 원을 투입해 오산항을 어떻게 정비할 것인지에 대한 실시 설계를 하고 추후 예산을 확보해 오산항을 울진의 관광 명소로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원전이 밀집한 경북 동해안의 주민들은 최근 잇단 지진으로 원전 사고에 대한 불안감이 큰데요. 이 경주 월성 원전에서는 강진으로 중대 사고가 발생한 상황을 가상해 대규모 대응 훈련이 펼쳐졌습니다. 장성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규모 칠 점 이의 지진이 강타한 월성원전.
현재 원자로 건물 내 압력이 지속 상승하고 있으며 원자로 건물 격리 기능이 상실되었습니다.
송전탑 파손과 비상발전기 고장으로 전원이 완전히 상실되면서 원자로가 과열되고 방사능이 누출되는 중대 사고가 발생합니다. 곧바로 이동형 냉각수 펌프 차량과 발전차가 도로 위 장애물을 제거한 뒤 현장에 도착해 냉각수 공급에 성공하고 마침내 위기 상황을 모면합니다. 사고 발생과 함께 주민들도 긴급히 대피하고 방사능에 피폭된 주민들은 응급 조치를 받습니다. 최근 경주와 포항에서 강한 지진이 잇따르면서 올해 훈련은 중대사고 대처와 주민 대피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오늘 훈련의 메시지는 관계기관 간의 협업, 그다음에 주민들의 안전한 대피 및 소개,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훈련은 경주시와 군부대 등 관련 기관들이 대거 참가하는 연합훈련 방식으로 정부의 원전사고 매뉴얼에 따라 진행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
경북해양바이오산업연구원은 올 들어 지금까지 다섯 개 사업이 국가 공모사업에 선정돼 삼 년간 삼십칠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바닷물을 활용한 고부가 기능성 제품 개발과 바이오뷰티 중소기업 지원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풀뿌리 기업 육성 사업과 지역특화 산업 육성 기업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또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는 농생명 산업기술 개발 사업과 녹식품 연구성과 후속 지원 사업이 선정됐고 해양수산부로부터는 경북 어촌특화 지원센터 조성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선거에 출마하는 현직 의원들의 사퇴가 잇따르면서 지방의회도 대부분 개점 휴업 상태인데요. 영양과 울진군, 이웃한 두 지방의회가 환경 문제를 놓고 항의성 서한을 주고받으며 때 아닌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작은 영양군 의회였습니다. 울진 길곡리에 풍력단지 건립 허가가 나 군 관리계획 변경 등 사업 절차에 돌입하자 지난달 사일 건의문을 울진 군의회에 보냈습니다. 아시아 최초로 국제 밤하늘공원으로 지정된 영양 수비면 수하계곡과 불과 이 킬로미터 거리로 빛공해, 생태 파괴가 우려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천체 관측이나 그리고 반딧불이 서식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관광 자원 부분들이 많은 막대한 어떤 손실을 끼칠 수도 있겠죠.
밤하늘 질 유지를 위해 발전기와 항공장의 표시 등이 보이지 않도록 해달라는 구체적인 건의도 덧붙였습니다. 그러자 한 달 뒤인 지난 십일일 울진군의회도 건의문을 발송하며 맞불을 놓았습니다. 상류의 영양 청소년 수련원의 하수로 인해 왕피천의 수질이 몇 년째 오염되고 있다며 묵은 갈등을 수면 위로 끌어올린 겁니다.
갈수기 때는 이 녹조류가 청태라고 그러죠. 우리 팔의 김처럼 이렇게 뜰 정도로 심각합니다. 그래서 식수로 쓰기에는 부적절을 할 정도입니다. 일급수인데.
울진군의회가 왕피천 오염에 대한 원인 분석과 대책 마련, 감시까지 대구환경청에 요구하면서 두 의회 간 날선 공방은 선거 후 새 의회에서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
지역에서 생산한 신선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바로 공급해주는 농협 로컬푸드 직매장 네 곳이 추가로 문을 엽니다. 로컬푸드 매장 운영을 준비 중인 곳은 경주 불국사 농협과 울진 농협, 청도 농협 등 네 곳입니다. 현재 경북에서는 경주 천북 농협과 칠곡 북상 농협 등 여섯 곳이 로컬푸드 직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한울원자력본부는 이달부터 발전소 주변 지역 주민의 티비 수신료를 지원합니다. 대상 지역은 울진군 북면과 죽변면, 울진읍 등 만 삼천여 가구에 이억 칠천만 원을 지원할 계획인데 원전 주변 지원 사업으로 주민 건강검진과 교복 구매, 비료 구매 사업 등도 펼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중구청이 갑질한 공무원 횡포를 축소하고 은폐하려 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갑질한 공무원은 내 식구라 감싸고 진짜 약자인 나이든 기간제 노동자 목소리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겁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중구청 칠 급 공무원 A씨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기간제 노동자들을 자기 집안일에 동원했습니다. 아내가 운영하는 어린이집에 불러 페인트 칠이나 풀 뽑기 같은 일을 시켰고 명절을 앞두고는 가족묘 벌초도 맡겼습니다.
누가 말할 사람도 없지. 누가 누가 하십니까? 내가 잘못하면은 몇 년 일 못하는데.
참다 못한 기간제 노동자들이 지난달 십구 일 중구청에 진정서를 냈습니다. 감사 담당자로부터 돌아온 답변은 진정을 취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갑질 공무원 A씨를 다른 부서로 보냈으니 그만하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갑질 의혹을 조사하는 대신 이 공무원을 다른 부서로 이동시키는 정도로 문제를 덮으려 했다는 겁니다.
진정 취하서에 대해서 이분들이 구체적으로 읽어보지를 못했어요. 사인만 해달라고 해서 사인만 했을 따름이라고 어, 진술하고 있거든요.
중구청은 압력을 넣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 대구문화방송 보도 이후에야 본격적인 실태 파악에 나선 만큼 소극적으로 대응했다는 비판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공무원이 뭐 취하를 하라 소리 왜 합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제 상황 말씀드렸겠죠. 자, 이분을 여러분들이 얘기했는데 근무하기 힘들다 하니까 그냥 배제시켜 놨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시민사회단체에서는 갑질 의혹보다 사건을 은폐하고 같은 식구라고 감싸준 행위가 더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는 중구청 감사 담당자와 공무원 A씨를 함께 검찰에 고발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휴대하기 간편한 작은 우산 하나 챙기셔야겠습니다. 온종일 흐린 가운데 아침까지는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울진에는 오후까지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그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포항이 이십일 도로 출발하면서 포근하겠고요. 그 외 지역들도 십오 도에서 십구 도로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낮이 되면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비구름이 몰려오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예상이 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 울진이 이십오 도, 영덕 이십육 도, 포항과 경주가 이십칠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린 가운데 울릉도에는 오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 울릉도 이십 도, 독도 십칠 도입니다. 동해상도 빗방울이 떨어지는 가운데 동해 중부 해상에는 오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 비는 목요일에 잠시 소강 상태를 보였다가 금요일에 다시 한 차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